붓다는 종교의 속성을 바꿨다. 붓다와 함께하는 종교는 인간 중심적인 것이 되었다. 붓다 이전의 종교는 신 중심적이었다. 지금 신은 전혀 문제가 아니다. 누가 신을 신경 쓰는가? 붓다로 인해 종교는 질이 바뀌었다. 그것은 실용적이 되었다. 붓다는 말했다. 신에 대해 걱정할 필요 없다. 신 스스로 자기나 걱정하게 내버려 두라. 만일 그가 자신을 알고 싶다면 나는 누구인가 하고 자문할 것이다. 무엇보다도 신이란 그대의 창조물이다. 신은 아마도 가장 큰 은신처일 것이다. 심리학자들은 사람들이 걱정이나 불행, 전쟁과 같은 문제가 있을 때에 추상적인 신이나 진리, 천국을 생각한다는 사실을 주목했다. 사람들은 이 지상에서 불안할 때 압박감 속에서 하늘을 바라보기 시작한다. 그대 개인의 체험으로도 그것을 알 것이다. 그대가 불행하거나 아플 때면 늘 신을 기억한다. 행복할 때는 인생이 충만되고 즐거울 때는 조금도 신을 생각하지 않는다. 그대는 기억하지 않는다. 사실 일이 순조로울 때는 성직자에게 간 적도 없었다. 하지만 인생이 노이로제의 온상이 되면 갑자기 신을 기억한다. 신은 하나의 도피처이다. 붓다의 길에는 신도 없고 기도도 없다. 만일 신이 존재한다면 그가 어떤 상황에 처할지 한번 생각해보라. 온갖 사람들이 그에게 기도하고 외쳐대고 불평할 것이다. 그것은 지금까지 그래왔다. 그는 조금도 듣지 않았던가? 아니면 지금쯤 미쳐버렸을 것이다. 한 위대한 심리치료사에게 그의 학생이 물었다. 그 학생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신병자들을 정신분석해주고 그들의 얘기를 들어주는 이 대단한 노교수를 지켜봤다. 그는 젊은 사람이었는데도 저녁이면 피곤해서 죽을 지경이었는데 그 노인은 아침과 똑같이 활기가 넘쳤다. 어느 날 그는 호기심을 못 참고 물었다. 비결이 뭡니까? 도대체 어떻게 관리하시는 거죠? 하루 종일 그런 악몽 같은 얘기를 듣고도 전혀 지치지 않는군요. 노인이 말했다.
누가 듣는단 말인가? 신은 분명 그대를 피하고 있다. 이야기 하나 있다. 평생을 아주 신앙심 깊게 살았고 하루에 적어도 10시간은 신에게 줄곧 기도했던 한 남자가 죽었다. 무신론자였던 그의 형하고 다르게 그는 불행하게 죽고 파산당했다. 아내는 그를 버렸고 동업자에게는 사기당했으며 자식들은 모두 범죄자였다. 한편 그의 형은 일생 동안 기도라고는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부유하고 건강했고 아름다운 아내와 토끼 같은 자식들이 있었으며 환상적인 시절을 보내고 있었다. 신앙심 깊은 사람이 마침내 신의 면전에 이르자 물었다. 주님, 저는 불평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승인 없이는 아무 일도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왜 그런 모든 일들이 날마다 10시간 이상씩 기도하는 제게 일어났습니까? 왜냐하면 주가 진저리 치며 말했다. 너는 그토록 성가신 존재다. 그대는 너무나 지겨운 존재다. 이 남자는 분명 신을 고문했다. 날마다 10시간씩이나 그 불쌍한 신을 생각해보라. 붓다는 인간을 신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었고 신을 인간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었다. 만일 니체가 불교 국가에서 태어났다면 신은 죽었으니 앞으로 인간은 자유롭다고 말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럴 필요가 없었을 것이다. 붓다는 아무런 출혈 없이 신이 사라지도록 했다. 니체는 신을 죽여야 했다. 신은 죽었다고 니체는 말한다. 그는 자연사한 게 아니다. 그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 그를 죽여야만 했다. 신과 함께 어떻게 인간이 자유로울 수 있겠는가? 만일 신이 있다면 종교는 복종에 불과해진다. 만일 신이 있다면 종교는 복종으로 전락된다. 만약에 신이 있다면 그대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신이 존재한다면 그가 모든 것의 원인인데 그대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내가 고통스럽다면 그가 책임이 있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신이 존재한다면 인간은 무기력하다고 말한다. 그대가 무엇이든 그 원인은 그대 자신임을 알아야 한다. 그것은 아주 희망적인 일이다. 그 원인이 그대라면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자도 그대 자신이다. 그대가 지옥을 만들 수 있다면 천국도 만들 수 있다. 기독교에서 자유를 이야기하지 않고 모크샤를 이야기하지 않는 건 그 때문이다. 절대 자유는 신으로부터의 자유를 포함한다. 안 그러면 어떻게 그것이 완전할 수 있는가? 만일 책임이 따르고 책임을 져야 할 누군가가 있다면 그대는 자유로울 수 없다. 니체의 성명인 신은 죽었고 우리는 그를 살해해야만 했다는 것은 바로 기독교와 그 복종에 대한 강박관념이 만들어낸 반작용이다. 기독교는 세상의 노예들을 창조했다. 니체는 그 말을, 그 성명을 언급해야 했다. 만일 니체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다른 누군가가 했을 것이다. 그것은 필요했다. 그것은 필연적이었다. 기독교는 다른 선택의 길이 없다. 오직 양자택일만 남아있을 뿐이다. 자살을 하든가 자유를 상실하든가 신의 이름하에 얼간이가 되든가 아니면 신을 살해하고 자유로워지든가. 자살이냐 살해냐 양쪽 다 추하다. 불교는 그런 추한 양자택일은 시키지 않는다. 불교는 문제는 신이 아니라 인간이라고 말한다. 신은 문제로부터의 도피다. 내면을 들여다보라. 내면에서 그대의 근원을 찾아라. 그러면 모두 해결될 것이다. 그리고 다시 상기하라. 붓다는 무신론자가 아니라는 것을. 그는 신이 없다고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신에 대한 그의 생각은 전혀 다르다. 그대 존재의 가장 깊은 핵심에, 근원에 이를 때 바로 그대가 신이라는 사실을 알 것이다.
기독교는 말한다. 그대는 신의 자식이다. 불교는 말한다. 자신을 알게 되면 그대는 자식이 아니라 신성 그 자체이다. 그대 외에 신은 없다. 우주 외에 신은 없다. 그러므로 붓다는 결코 신을 말하지 않는 것이다. 이 외에 다른 신은 없기 때문이다. 이 외에 다른 그것은 없다. 존재는 신성이다. 이것을 알기 위해 기도해야 아무 소용이 없다. 이것을 알기 위해 철학은 아무 보탬도 되지 못할 것이다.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그대 자신 속으로 철저히 들어가야 한다. 심장을 꿰뚫는 화살처럼 단 하나의 질문. 나는 누구인가를 가지고 깊이 들어갈수록 그대는 하나의 개인으로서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알게 될 것이다. 붓다의 아나타, 즉 무아라는 교설은 그것을 의미한다. 그대는 내면에서 어떤 자아도 보지 못할 것이다. 개체성은 사라지고 우주적인 것만 존재할 것이다. 그대는 존재와 분리되지 않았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대는 전체와 하나인 그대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